짝을 찾아라!
친구들 안녕? 저 끝까지 길을 가려면 카드 병사들하고 게임을 해서 이겨야 갈 수 있어. 친구들이 도와줄 수 있지? 그럼 시작하자.
잠깐! 날 이겨야 이 길을 비켜줄 거야. 어서 시작하자고.
그림을 잘 기억해줘. 같은 그림을 함께 찾아볼까? 어떤 카드를 고를까? 음, 나는 이거, 이거. 맞았다. 예쁜 애벌레. 다음은 이거, 이거. 어, 아니네.
<laughs> 아닌데. 이번엔 내 차례. 내가 이길 거야. 나는 이거. 이거. 아, 아니네. 근데 모양은 웃기다. <laughs>
어떤 카드일 것 같아? 음, 이거, 이거. 맞았다. 커다란 공룡. 마지막으로 이거, 이거. 와, 노란 오리. 내가 이겼다. <laughs> 우리 친구들 도와줘서 고마워. 다음번에도 짝 맞추기 같이 할 거지? 그때까지 안녕. 알루랑 나랑. 짠! <laughs> 안녕. <laughs> 나는 알루야.
알루야, 알루야?
네.
알루는 대답을 잘하는구나. 다른 친구들은 어떨까?
토끼야, 토끼야?
네?
토끼도 대답을 아주 잘하는구나. 코끼리야. 네. 코끼리도 씩씩하게 잘했어. 사자야? 네. 사자도 아주 멋진데? 오리야.
네?
오리도 참 예쁘게 대답하는구나. 돼지야. 네. 돼지도 정말 잘했어. 와, 정말 잘했어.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대답을 잘할 수 있겠지?
네! <laughs> 알루랑 나랑. 떡떡? 이건 뭐지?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상자 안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어? 상자 안엔 뭐가 있을까? 어? 부릉부릉 자동차. 띠띠빵빵. 부릉부릉. 내가 좋아하는 거네.
그래, 부릉부릉 자동차구나.
부릉부릉 자동차. <laughs> 어라? 어디서 빵빵 소리가 났어.
준호가 아빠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때 밖에서 부릉부릉 빵빵.
어? 아빠 차가 왔나봐. <laughs> 어, 아니네. 삐뽀 삐뽀. 우리 동네 지키는 경찰차였구나.
준호가 그림책을 보는데 또 자동차 소리가 부릉 부르르릉.
이번에는 아빠 차일 거야.
준호는 현관으로 쪼르르.
어라? 엥, 엥, 불을 끄는 소방차잖아.
준호는 아빠가 정말 보고 싶어요. 그때 빵빵 반가운 소리가 들려왔어요.
아, 이번엔 정말 아빠 자동차다. <laughs>
우리 준호 아빠 많이 기다렸구나.
네!
준호는 아빠 자동차를 타고 부릉부릉 빵빵 동네 한 바퀴를 돌아요.
오늘 자동차랑 함께 정말 재밌었지?
네.
어? 저기 자동차가 부릉부릉 지나가고 있네?
저건 윙윙 경찰차야.
아주 잘하는구나. 그럼 삐뽀 삐뽀 빨간 차는?
그건 삐뽀 삐뽀 소방차.
그럼 이 차는?
부릉부릉 우리 아빠 차. 알루는 버스 타고 시장에 가요.
큰일 났어요. 불이 났어요. 앵앵 소방차 출동. 괜찮아요. 걱정 말아요. 힘센 소방차가 있잖아요. 부릉부릉 앵 힘차게 출발. 큰일 났어요. 도와주세요. 삐뽀 삐뽀 경찰차 출동. 괜찮아요. 걱정 말아요. 씩씩한 경찰차가 있잖아요. 부릉부릉 삐뽀 삐뽀 힘차게 출발.
꼬드라미 수똑똑. <laughs>
룰루룰루룰룰루.
나나나나나.
안녕.
안녕. 오, 너는 정말 크구나.
<laughs> 나는 큰 공이야. 넌 정말 작네.
<laughs> 나는 작은 공.
<laughs> 반가워.
반가워.
<laughs>
큰 것과 작은 것.
알루가 방 안에서 꽈당 공을 받고 넘어졌어요.
아휴, 이게 뭐지? 공이잖아.
저런, 알루 괜찮니?
네.
그런데 알루, 공 두 개 중에서 크기가 더 작은 공을 찾을 수 있겠니?
두 개 중에서요? 음, 이 공이 더 작은 것 같아요.
와, 참 잘했어, 알루. 그 공이 더 작구나. 또 넘어지면 안 돼요, 안 돼. 알루가 장난감들을 제자리에 정리해 볼까요?
어이, 알루는 정리를 잘 못하는데 어떻게 정리해야 하지?
뒤죽박죽 안 싫어요.
우리 함께 정리 시작해볼까요?
시작!
책은 어디에?
책장에 가지런히,
옷은 어디에?
옷장에 차곡차곡,
장난감은 어디에?
장난감 상자에
모두 모두 제자리에.
아이, 깨끗해 정리 끝! 이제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잘 알 것 같아요.
알루, 그럼 우리 함께 크기에 맞춰 정리를 해보자. 작은 장난감이 있는 칸에는 작은 장난감을, 큰 장난감이 있는 칸에는 큰 장난감을 정리해볼까?
네! 이건 작으니까 여기 이 작은 칸에. 어? 이것도 작네요. 그럼 이것도 작은 장난감 칸에 둘게요.
그래, 맞아. 아주 잘했어.
네! 우와, 이건 커요. 크니까 큰 장난감이 있는 칸에 넣을래요. 우와, 다 정리했어요.
알루, 정말 잘했구나.
네, 이제 큰 것과 작은 것 잘 알아요. <laughs>
친구들, 내 모습이 어떻다고? 그래, 커다랗지. 그래서 큰 공.
나는 작아서 작은 공.
이제 잘 알 수 있겠지? <laughs>
꼬드라미 수토꼬. <laughs>
꼬물꼬물 꼬물꼬물.
와, 귀여운 멍멍이야. 어? 그런데 어쩐지 힘이 없어 보이네. 아, 멍멍이가 배가 고파서 그렇구나. 점이 차례대로 생기고 있어. 우리가 점선을 이어서 멍멍이가 좋아하는 간식을 만들어주자. 점을 이으면 뭐가 될까? 일부터 십까지 숫자를 연결하면 돼. 일부터 출발! 이젠 어디로 가볼까? 이 다음엔 삼이니까 이쪽으로.
다음에는 사로 갔다가 다음 숫자 오로 이어주자. 벌써 반이나 그렸어. 힘내자. 자, 오 다음에는 육이니까 이렇게 그려주고 육 다음에는 방향을 바꿔서 칠! 칠에서 팔로. 우와, 멍멍이가 좋아하고 있어. 팔까지 했으니까 다음엔 구야. 이제 마지막 숫자만 남았어. 십! 다시 처음으로 가자. 우와, 우리가 멍멍이가 좋아하는 뼈다귀를 완성했어. 이번에는 뼈를 예쁘게 칠해볼까? 뼈는 무슨 색이지? 맞아, 하얀색이지? 하얀색으로 칠해보자. 이렇게 쓱, 쓱, 싹. 우와, 점선을 잇고 색칠을 하니까 멋진 강아지 뼈 간식이 완성됐어. 멍멍이도 너무 좋아하네. 다음에도 같이 꾸물꾸물 재미있게 그려보자. 안녕!